오늘 영상에서는 냄비 뚜껑에 낀 때와 스테인레스 찌든 때를 제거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냄비 뚜껑이 유리로 된 제품을 계속 사용하다 보면 테두리에 찌든 때가 생겨납니다. 스테인레스 제품도 사용하다 보면 변색이 돼서 잘 지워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생긴 찌든 때를 깨끗하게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척에 사용할 냄비 뚜껑과 스테인레스 제품을 준비합니다. 뜨거운 물이 필요하니 전기포트나 큰 냄비에 물을 끓입니다. 두 주방 기구가 모두 다 담겨질 만한 그릇을 준비합니다. 냄비 뚜껑은 손잡이를 분해합니다. 냄비 뚜껑과 스테인레스 제품을 넣어줍니다. 오늘은 과탄산소다를 사용해 줄 건데요. 과탄산소다를 두 큰술 골고루 뿌려줍니다. 뜨거운 물이 준비되면 그릇이 모두 담길 정도로 물을 넣어줍니다. 과탄산소다를 사용할 때 꼭 환기를 시켜주시고 발생되는 기체를 흡입하지 않도록 합니다. 물을 가득 채웠다면 이제 1시간 정도 기다려줍니다. 중간에 그릇을 살짝 흔들어주면 찌든 때 제거에 더 효과적입니다. 1시간이 지났다면 장갑을 착용하고 물을 버려줍니다. 냄비 뚜껑과 찜기를 살펴보니 아직 때가 다 제거되지 않았습니다. 식초물을 이용해 한번 헹궈주시고 주방 세제와 수세미를 이용해 주방 기구를 문질러 줍니다. 냄비 뚜껑은 칫솔과 같은 도구로 틈새를 닦아줍니다. 과탄산 소다로 인해 불어있는 때들이 쉽게 제거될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물로 헹구어냅니다. 구석구석 살펴 때가 잘 제거됐는지 확인합니다. 검은색으로 찌든 때가 껴있던 냄비 뚜껑이 깨끗해졌습니다. 중간중간 검은색이 있던 찜기도 반짝반짝 광택이 납니다. 오늘은 냄비 뚜껑과 스테인레스 제품에 낀 찌든 때 제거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